존경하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 그래프 분석 영상이고요. 아마 많은 트레이더분들께서 수많은 거래 경험이 있으시지만, 자, 이런 변동성 강한 장, 특히 하락장을 만나게 되면 좀 스트레스도 많아지고 조급해지기도 하고 하면서, 자, 여러모로 어려움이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항상 조정이 끝나면 결국에는 강하게 시세가 나옵니다. 자, 앞으로도 시장은 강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종목 차트 다 돌려보면은 생각보다 별로 오르는 게 없습니다. 자, 앞으로의 상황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자, 코인으로 한국 11위 부자가 됐다는 분처럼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부를 쌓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시점으로 보고요. 진심으로 용기 내셔서 힘내셔서 어려운 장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그래프에 대해서 핵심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더 그래프는 블록체인 데이터 저장소에서 정보를 검색하고 추출을 해서 사용자들이 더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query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더리움 생태계 내에서의 네이버나 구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챗GPT는 다 아시죠? 자, 만약에 우리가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챗GPT를 활용하면서 검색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처럼 이더리움 생태계 내에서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개발된 프로젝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개발자 친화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인프라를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월 60%에서 98%까지 절감 가능하다고 합니다. 시간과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선택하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더 그래프는 lockup 해제 물량이 거의 다 풀린 코인입니다. 아무리 전망이 좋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시장에 코인이 계속해서 유입이 된다고 하면 시세가 좋을 수가 없죠. 자, 2021년 기준 2월 유통량이 11억 개 정도였었는데, 자, 지금은 물량이 8배 이상 풀려서 93억 개 정도가 됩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풀려 있고요. 이제는 거의 다 풀려서 풀린 물량이 10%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즉 이제는 추가적인 lockup 물량이 거의 소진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 그래프는 다른 종목들보다 빠르게 지난 2월 초부터 상승하기 시작한 코인이죠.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오픈 AI 소라 발표가 2월에 있었고요. 코인 종목들 중에서 AI 코인 대장주 월드코인이 강하게 치고 나가면서 더 그래프도 같이 상승을 해줬고요. 결국 강하게 상승을 해서 2월 저점 대비 3배 상승을 했습니다. 시총은 이제 4조 원 육박하고 있는 상황이고, 밈코인 2위인 시바이누가 2월 시총이 6조 정도였었죠. 그래서 더 그래프도 시총 자체는 절대로 낮지가 않습니다. 중대형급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더그래프의 특징은 블록체인에서 on-chain 데이터를 찾기 쉬운 그런 형식으로 서칭을 해서 내 외부 요청 시에 API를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마디로 블록체인 데이터 접근성을 높여주는 사용자 친화적인 프로토콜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업계에서는 더그래프 코인 생태계는 블록체인계 구글이다 라고 부를 정도로 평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게다가 multi-chain을 지원하는 코인이라서 실용성과 범용성 측면에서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으로 개발이 되었는데 수수료를 낮추고 속도를 더욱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아비트럼 쪽으로 기반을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더그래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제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시장 상황은 이 시장에서 지수 역할을 하고 있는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우리 코인에도 강하게 영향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중후반. 자, 이때부터 상황이 달라지면서 점점 이렇게 둥글게 잡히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9천만 원, 이 저점을 위협하는 그런 순간이 왔습니다. 자, 제가 항상 중요한 가격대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이 9천만 원은 비트코인에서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제가 내려가는 차트들 간단히 말씀을 드렸었죠. 이 저가를 계속해서 깨는 흐름이 나와줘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아직은 그런 상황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조정이 나오는 이유도요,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그 외에 다른 이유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자, 오히려 다시 한번 매수의 기회로 잡을 수 있는 시점에 거의 근접했다 보고요. 잠시 조정이 왔었던 부분도 말씀드리면, 자, 모든 상승 파동은 동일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됩니다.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3파죠. 9월의 저점부터 올해 1월 고점까지 상승률이 94%가 나오고요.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95%가 나옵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3파와 상승 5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단순 조정일 뿐이라는 것이고요. 자, 결국에는 이 조정 파동 하락 3파가 마무리가 되면은 다시 한번 크게 갈 수 있는 상황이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본격적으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주봉상으로 보면 양봉 하나도 없이 크게 빠진 상황이 됐죠. 자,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다소 실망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시점이고, 자, 여기서 잘 잡게 되면 며칠에서 열흘 정도 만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점이라고 판단합니다. 당연히 매수 맥점, 저점을 잘 잡으시는 게 매우 중요하겠고요. 자, 일단 전체적인 종목의 흐름 속에서 엘리어트 파동 적용해보면 이 종목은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5파가 끝났죠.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1, 2, 3, 4, 5파로 구성이 되고요. 이후에는 일반적으로는 하락 3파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더그래프 차트에 적용해보면 상승 1, 2, 3, 4, 5파까지 끝이 나고 하락 파동, 하락 3파, 1, 2, 3파까지도 거의 끝난 시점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이 끝나면 바로 상승 구간, 탄력적으로 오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자, 매수 맥점의 위치 잡아봐야 되겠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매수 맥점을 표시해 줬었던 종목입니다. 자, 주봉상 볼린저 밴드, 이 중심선 위에 이 빨간색 선 보이시죠? 자, 20선에 정확히 일치시켜주고, 자, 시세를 이탈시키지 않고 여기다가 맥점 표시해주면서 강하게 시세가 분출이 됐죠. 이때 같은 경우도 하락 3파가 이렇게 끝나는 시점부터 삼각 수렴 후에 강하게 시세가 분출이 됐고요. 자, 그리고 매수 타점 잡으실 때 이 거래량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거래량이 최대로 떨어진 시점, 자, 이 시점부터 저점 형성하고 강한 빔이 나와줬죠. 자, 지금 시점도 거래량이 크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고점 대비 하락률도 55%가 넘어갑니다. 즉, 이제는 종목에 더 집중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이 RSI 수치, 자, 주봉상으로 52가 나오고 있죠. 자, RSI 지표가 저점을 잡을 때도 활용을 하는데 올해 최저점에서 RSI 수치가 53이었습니다. 즉 지금 구간 정도면은 정말 많이 크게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주봉상 볼린저 밴드 이 중심선 보이시죠? 여기 근처에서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고 아직 종가상으로는 깬 상황이 아닙니다. 즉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이 중심선 기준으로 매수 맥점 시그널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앞으로의 가능성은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조정만 끝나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난 2월처럼 강하게 날아갈 수 있는 그런 탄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번 조정 기간에 정확한 매수 맥점 대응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어느 시점에서 매수 타점이 되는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